럭키매직.
아, 살렸다. 아니, 당신은 백설공주 아니오? 어? 비왕자님? 백설공주 살아계셨군요. 이전보다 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지시다니.
자, OX 퀴즈는요, 팔로 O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담배에는 사람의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물질이 포함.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당연히 X가 정답이겠죠. 자, 틀린 친구들은 못. 니코틴은 사람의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가 문제였는데요. 정답은 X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틀린 친구 패자부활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스피드 퀴즈를 드릴 겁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들고 금연이라고 외치면 됩니다. 뭐라고? 흡연자의 담배 연기를 들이마심으로써 담배를 피우는 것과 똑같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우리 흰색 후드 입은 친구. 네! 간접흡연. 정답입니다. 무대 위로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배의 성분 중 강력한 습관성 중독을 일으키는 마약성 2, 1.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자, 좋습니다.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1번 니코틴이 정답입니다. 4개를 적어준 우리 친구가 1등이 되겠고요. 자, 친구는 요거 들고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1등한 친구에게는 블루투스 스피커 가장 중요한 건요, 담배를 피우지 않는 청소년 그리고 성인으로 자라주시고요.
선물로 드리도록.
평생 금연을 약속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흡연예방교육 강사 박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